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목소리를 가지고 어떻게 강의에 적절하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보통 여러분께서 믹서기를 사용할 때 믹서기는 보통 high, mid, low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고음과 중음과 저음을 조절하게 돼 있어요. 이때 이렇게 평탄하게 되면은 단순해요, 목소리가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거를 한번 어떻게 변화 한번 시켜볼까요? 저음은요, 가운데 있는 게 좋은데요. 만약에 저음을 높이면요, 이렇게 먹먹한 소리로 돼요. 물론 저음이 있게 되면은 사람에게 신뢰감을 준다고 하지만 이거는 신뢰감 정도가 아니라 가슴이 미어질 정도로 답답한 느낌이죠. 그래서 이거를 중앙에다 놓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이것을 완전히 빼준다면은 이렇게 소리 자체가 엄청나게 가볍게 되고 또 실제로 신뢰감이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뢰감의 상징인 저음은 중앙에 놔주시고요. 내가 저음이 부족하다 싶으면 그 사람의 음색에 따라서 좀 높여주긴 하면 되지만 보통 사람은 중간에 놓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고음을 한번 조절해 볼까요? 고음은요, 이렇게 고음을 빼주면은 이런 소리가 된답니다. 고음을 빼주면 완전히 소리가 달라지죠. 그런데 고음이 있어야만 사람은 사람 귀에 명료한 느낌이 들고요, 상쾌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것을 세 시 방향으로 한번 놔줘 볼까요? 세 시 방향으로 놓게 되면은 약간 목소리가 상큼한 느낌이 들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완전히 틀어준다면 고음이 너무 세게 돼서 귀가 피곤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세 시 방향 정도로 해주신다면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엔 중음입니다. 만약에 중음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중음이 없다면 이런 소리가 됩니다. 중음이 없으면 저음하고 고음만 있겠죠. 그러면 고음의 소리는 약하기 때문에요, 진짜 저음만 들리게 되겠죠. 이 목소리도 정말 듣기 힘든 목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최소한 중간에 놔두든지 아니면은 이것을 한 시 또는 한 시 반 정도, 한 시, 두 시 사이에다가 둔다면 제가 볼 때는 보통 목소리는 명료하면서 그 다음에 신뢰감을 주는 저음까지 포함한 이런 목소리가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목소리를 보통으로 두게 되면은 이런 목소리가 되는 겁니다. 이런 목소리보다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예쁘게 화장한 것처럼 이것을 세 시 방향으로 두고 이것을 한 시나 두 시 사이에 두고 이것을 정오 방향으로 둔다면 이 목소리가 강의하기에는 가장 적합한 목소리라고 보는 겁니다. 물론 이때 마이크의 특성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일반적인 슈어의 에스엠 베타 팔십칠이나 또는 슈어의 베타 오팔오칠의 기준에서 그렇다는 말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믹서기에 있는 고음, 중음, 저음을 조절해서 강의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